이거 몇 쌍둥이고?
응?
세 쌍둥이네. 뿌리가 세 개나 아니네.
<laughs>
육수를 좀 우려가
기름 몰라.
국 끓여 먹으려고 무를 가져와서 무를 가져왔어. 도마에 쓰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가 보지.
응. 삐지는데 이 가물이 들어가고 무시가 양 무시가 많네 맛이.
어.
끓는다.
끓는다, 끓어.
끓는다.
오. 아, 뜨거워. 청양고추. 문 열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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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우. 계란 가옥과 차이 있던데.
음.
어, 계란 넣자. 계란 넣어야 맛있지.
뭐 몰랑몰랑 이거 돼.
간.
좀 더 있어. 다시 봐라, 응? 땀나.
아니.
조금 싱거워도 괜찮아.
음. 파. 뭇국 완성. 뼈를 넣어가지고 육수를 좀 우려가 국 끓여 먹으려고.
기름 몰라.
뼈만 우려서 뼈만.
장 안 붓고 참. 이래.
네, 끓이면 끓일수록 우러나대.
응. 많다. 네 가지가 많다.
야, 이 뭇국도 한 솥이네, 이제.
해보자.
자, 해보자. 덮고, 무를 가져와서, 무를 가져왔어.
물가 왔어?
씻어가. 아, 이게 그냥 도마를 안 쓰고 칼로 삐져 있는 거는 잘라놓는 거.
어. 무시는 피지에 이 맛이.
이거 몇 쌍둥이고?
응?
세 쌍둥이네.
뭐.
무가 세 쌍둥이라고. 뿌리가 세 개나 아니네.
<laughs>
세, 깨끗하게 씻어요. 칼로 약간 베듯이 이렇게 하네. 오, 사무라이네, 사무라이. 사무라이네, 사무라이. 야, 도마에 쓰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가 보지.
응. 삐지는데 이 가물이 들어가고.
어, 스더스 쓰는 거는 얇게 해가지고.
그거 만날 그걸 깍두기김, 중무김밥에 깍두기김치에 그거 그래 한쪽에는 작고 한쪽에는 싱거운 게 그 맛으로.
아, 음, 안은 간이 좀 덜 되고, 이제 밖에는 이렇게 들어있는 거.
응.
그거 뭐라 하더라. 충무김밥에 있는 그.
그게 그게 특징.
야, 이게 잘못하면 손도 베이겠다. 진짜 이게 노하우가 없으면 안 되네. 경험이다, 경험.
지가 야물어가지고 칼이 잘 안 들어가.
어,
어디 야물어. 그래 무시가 맛있어. 공기에 좋아서 꼴짝이.
땅땅하네, 뭔가.
무시가 어디 단단하던지.
그래서 입을 씹으니까 오독오독 소리가 나더라, 이거는.
야물어서.
어. 깍두기 같은 거 하면 맛있겠네.
이렇게 김치를 담아놓은 게 깔아놓은 게 맛있어.
응.
배차도 맛있어.
응. 피자 느낌. 와.
무시가 야물어.
진짜 야무네, 이거.
무시가 많네, 맛이.
그냥 잘라 먹대.
맛있다고. 마늘이 들어가야 돼.
짝, 짝. 아파트에서는 이거 못하겠다.
응?
아파트에서는 못하겠어. 밑에 층에서 오늘,
응. 그런데 요리 탁 깨비대. 저기 다행이는 안 찍고.
그러니까 이, 어,
그래, 저 가라고 다 갈아 놓은 거 사다 먹는다, 이거. 요새 젊은 사람들은 갈아 놓은 거 사다 먹, 갈아 놓은 거 있어.
응.
요새는 그래 불리하게 해먹고 해놔. 이게 마늘이 들어가야 맛있어. 끓는다.
끓는다, 끓어.
끓는다.
오. 아, 뜨거워. 와, 하고, 저어주고,
따다.
콩 덮고, 기다리고.
맛있는 닭장 냄새가 나네.
닭장 냄새 나네, 이거. 청양고추. 준비. 문 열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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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우, 무국에 넣을 파, 밭에서 빼온 거. 세로로 자르네. 아, 듬성듬성 쓰네, 이거는. 촘촘하게 쓰는 게 아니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껍게, 두껍게.
많다.
잘 저어주고. 무가, 와, 모양이 좀 나오네.
간봐라, 어?
무가 얼마 정도 익어야 돼?
뭐 물렁물렁 익어야 돼.
간.
간 좀 더 있어. 땀나.
아니,
조금 싱거워도 괜찮아.
음, 조금 싱거운데 좀 있으면 짜질 것 같아.
짜증 조금 더 있어.
이렇게 끓래. 이제 파만 넣으면 돼, 마지막에. 무가 푹 익혀졌어야 돼.
이거 시킨데.
그래. 아, 무가 익혀졌네. 익혀졌네, 완전히.
떠무 봐라. 떠가 무 봐라.
음, 익었다. 익어서, 파.
좀 매콤하나.
그, 그렇게 매콤하진 않은데 괜찮은데. 넘어와가지고 대신 닭뼈를 넣어가. 야,
떠무 봐라, 숟가락.
완성.